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지 언제든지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출발한 사회보장정보원은 2009년 출범 이래 다양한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을 운영하며 복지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왔습니다. 대한민국 복지재정의 절감과 효율성을 높이며 사회보장정보의 중추기관으로 발전해온 한국보건복지정보개발원은 이런 성과로 2014년 유엔 공공행정상 대상을 수상하였고 2015년 7월 국민과 사회보장을 연결하는 든든한 희망의 다리가 되고자 사회보장정보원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여 찾아가는 복지를 실현하는 사회보장정보원은 국민 중심의 따뜻한 복지를 실천하는 보건복지정보화 전문기관으로 항상 국민의 곁에 함께 있겠습니다.
사회보장정보원은 국민 모두가 필요한 복지를 당당히 누릴 수 있도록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지 업무 처리 지원 시스템인 행복 이음을 통해 맞춤형 복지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정부의 각종 복지 사업을 효율적으로 통합 운영하여 더욱 투명하고 효율적인 복지 업무를 지원합니다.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복지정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보장정보원은 전 국민에게 필요한 사회 서비스를 바우처 카드로 제공하고 행복한 육아를 위한 보육 정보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또한 지역보건의료와 더불어 사회복지시설과 취약계층에 이르기까지 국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정보를 통해 복지 서비스가 닿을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지공공포털 복지로와 국민건강대표 포털 GLC의 운영을 통해 국민 실생활에 힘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보장정보원은 국민에게 사회보장의 든든한 다리가 되고자 복지에서 소외된 이웃이 없도록 보건복지 분야의 다양한 서비스와 정책을 지원합니다. 국민 중심의 보건복지 정보화와 정책 수립, 보건의료정보 표준화에도 앞장서고 있으며 소중한 개인정보 보호를 최우선으로 함으로써 안전한 보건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더불어 체계적인 시스템별 전문 상담 서비스와 사용자 맞춤형의 전문 교육도 함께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회보장정보원은 2020년까지 차세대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여 국민 한 분 한 분에게 꼭 필요한 다양한 복지 혜택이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먼저 찾아가는 미래형 복지국가 실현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국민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국민의 가장 가까이에서 그 노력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발하는 저희 사회보장정보원은 국민 맞춤형 복지, 따뜻한 복지를 실현하는 사회보장 정보화의 핵심 기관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이 있기에 사회보장정보원이 있습니다. 국민이 필요한 곳에 언제나 든든한 희망과 행복의 다리가 되겠습니다. 국민 행복의 길이 열립니다. 사회보장정보원.